880회 종합 월요일과 화요일 자료 쪽방매장 기준입니다. 믹스 시켜봤어요. 자, 단번대가 2번, 4번, 5번, 6번, 8번, 9번이고요. 10번대가 10번, 11번, 19번, 20번대가 20, 22, 27번, 30번대가 30, 32, 33, 34, 36, 37, 39, 19수. 40번대는 아예 없습니다. 자, 여러분 30번대가 굉장히 두드러지죠? 무려 7수예요. 7수. 7수가 나왔고 3수, 그리고 10번대는 3수, 그 다음에 단번대가 6수. 제가 30번대와 단번대가 많이 나왔어요. 여기서 이제 고정수가 이제 눈에 들었는데 주 초반에는 8번이 당번수로 보였었어요. 이제 고정수로. 근데 이제 이게 노출이 너무 많이 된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자료를 검토해 본 결과 8번이 나오려다가 다시 들어갔다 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어쨌든 분명히 단번대하고 30번대에서는 한 수씩 당번으로 잡아도 괜찮아요. 한 수씩. 각 한 수씩 당번을 찾아도 괜찮습니다. 자, 이게 월요일 쪽박하고 화요일 쪽박 자료 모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제가 목요일 것도 샀는데, 자, 목요일 쪽박 샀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표시했는데, 일단은 뭐 그거 이제 표시한 거는 그 영상으로 잠깐 올려드릴게요. 보세요. 자, 목요일 쪽박 겁니다. 이걸 다 지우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2번, 5번, 7번, 10번, 26번, 29번, 30번, 41번. 이건 8수 나왔어요. 목요일 쪽박에는. 단번대 257, 10번 때 10번, 20번 때는 26, 29번, 30번 때 30번, 40번 때 41번. 자, 고루고루 고루고루 나왔는데 중에서도 단번대가 압도적이다. 압도적으로 많이 나왔어요. 세 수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는 월요일과 화요일 자료 쭉박 모은 거잖아요. 그쵸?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목요일날 구매해서 쪽박 매장에서 이렇게 이제 번호가 나온 것 같고, 자, 월요일과 목요일 자료를 또 믹스 시켰습니다. 종합편으로. 단번대가 2, 4, 5, 7, 10번대가 10번, 11번, 20번대가 20, 22, 26, 27, 29번, 30번대가 30번, 32번, 33번, 36번, 37번, 39번, 40번대가 41번, 18수. 전체적으로 18수가 나왔어요. 아까 역시 30번대가 많이 나왔었죠. 여기도 30번대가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30번대가 많이 나오고 두 번째는 이제 단번대가 많이 나왔었는데 여기서는 20번대가 많이 나왔어요.
자, 40번대는 딸랑 한 수, 10번대가 조금 적고 그래도 단번대는 적당히 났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이제 월요일과 목요일 자료 이걸 보고 하셔도 되고 월요일과 화요일 자료를 하셔도 돼요. 지금까지는 월요일과 화요일 자료를 계속 쭉박 매장으로 했는데 이제 추가 한 번 더 한 거예요. 목요일 날이 그때 이제 했는데 번호가 좋게 다 잘 나와 가지고 목요일도 괜찮겠다 싶어서 이제 시도를 해보는 겁니다. 이번에 처음 하는 거예요. 종합편으로는. 여기서 이제 단번 30번대하고 20번대 그리고 단번대 이 세 개에서 나올 확률이 높다. 40번대는 거의 멸이라고 봐야 돼요. 41번도 이제 나온다면 진짜 41번 아니면 멸. 그리고 10번대에도 딱 잘 나오면 한 수, 안 나오면 멸. 나머지는 단번대와 20번대와 30번대에서 출연 가능성이 높다. 자, 로또박은 개인적으로 월요일과 화요일 자료보다는 월요일과 목요일 자료를 더 믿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자, 30번대에서 분명히 당번수 나와요. 그리고 단번대에서도 한 수 나오고 20번대에서 나옵니다. 꼭 기억하세요. 저는 이제 이거 갖고 고정수를 잡고 풀 조합을 돌릴 예정입니다. 이 자료 갖고 풀 조합을 할 거예요. 다 산다는 건 아니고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거기서 또 이제 보장조합 들어가서 거기서 홀짝수로 해가지고 한 5만원씩만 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좋은 자료, 이거 진짜 좋은 자료예요, 여러분. 자료 보시고 여러분 거하고 같이 믹스시켜서 공부 열심히 하셔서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자, 당첨된 사람들 보면 자동과 자동 당첨된 사람이 압도적으로 많죠. 그리고 수동도 꽤 많아요. 근데 비율 확률상으로 보면 수동이 더 많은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왜냐면 굉장히 많은 사람 중에 사는데 거의 80% 이상, 로또박 생각에는 80% 이상이 자동입니다. 자동으로 구매하시는 거예요. 근데 10%에서 20%만이 수동으로 사시는데 그 중에서 수동이 그렇게 나온다는 거는 확률상 수동이 자동만큼보다 더 많이 맞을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로또 한 장을 한 주를 사면 840만 분의 1이잖아요. 두 장을 사면 840만 분의 2가 되는 겁니다. 그거를 두 장을, 어떤 분은 두 장을 산다고 하면 대부분 보면 840만 분의 1에서 거기서 또 한 장을 더 사면 절반의 효과가 있다 그러고 또 네 장을 사면 또 그만큼 나눠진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한 장을 구매하면 840만 분의 1, 두 장을 구매하면 840만 분의 1, 10장을 구매하면 840만 분의 10이 되는 거죠. 그만큼 로또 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힘든 거예요.
당첨되기가 엄청나게 힘든다는 거죠. 자, 이왕 어차피 어려운 거 공부해서 수동으로 안 되더라도 수동으로 하는 재미, 즐겁게 한 주 보내는 재미, 재미로만 로또 하시면 언젠가는 좋은 결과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자, 오늘 방송 종합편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주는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꼭 당첨되시기 바랍니다. Thank you.